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붙잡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믿음으로 함께 고백하며 찬양합시다. 주께 가오니, 주께 가오니 날 새롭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내 안에 발견한, 내 안에 발견한 나의 연약함 모두 벗어지리라. 아, 주의 사랑으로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 쳐 올라가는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사랑하는 씨투씨 미디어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위드갓을 통해서 룻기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나눌 룻기의 말씀은 룻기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할 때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말하였다. 이봐요 룻, 그대는 주님께 복받을 여인이요. 가난하든 부유하든 젊은 남자를 따라감직한데 그렇게 하지 않으니 지금 그대가 보여준 가리칸 마음씨는 이제까지 보여준 것보다 더욱더 값진 것이요. 이제부터는 걱정하지 마시오, 룻.
그대가 바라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다 들어주겠소. 그대가 정숙한 여인이라는 것은 온 마을 사람들이 다 알고 있소. 아멘. 어제 본문에서 룻이 보아스에게 프로포즈를 하는 장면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누군가에게 프로포즈를 한 경험이 있다면 아마 룻의 마음이 얼마나 떨리고 얼마나 두려웠을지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사람 대 사람이 만나서 프로포즈를 하더라도 거절당할 수도 있고 받아들여질 수도 있기 때문에 두렵고 떨리는 게 당연한데, 특별히 룻은 가난했고 또 시어머니를 모셔야 했고 또 이방 여인이라는 엄청난 핸디캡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거절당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훨씬 컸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보아스가 룻에게 오히려 이렇게 얘기합니다. 룻, 걱정하지 말라고. 그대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여인이라고. 보아스가 룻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인 겁니다. 부자로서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여자를 골라서 장가를 갈 수 있는 보아스였는데 어떻게 그는 이방 여인이고 가난하고 시어머니를 모시는 여러 가지 핸디캡을 갖고 있는 이 룻에게 장가를 가기로 결심을 했던 것일까요? 그 힌트가 바로 오늘 읽은 십 절에 나옵니다. 가난하든 부유하든 젊은 남자를 따라감직한데 그러지 않으니. 아멘. 그렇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장가를 가기로 결심했던 이유는 바로 룻이 보여준 순종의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룻은 자기가 좋아서 보아스에게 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너는 지금부터 이제 보아스에게 무조건 시집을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룻은 자기가 원한 사람이었던 원하지 않은 사람이었던 보아스에게 시집을 가기로 결심을 하고 보아스에게 청혼을 했던 겁니다. 그뿐입니까? 룻은 자기의 상황, 처지, 마음, 개인적인 감정에 상관없이 시어머니 나오미의 이야기라면 더 깍듯하게 순종하고 더욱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모습을 마을 사람들이 다 보고 감동했던 것이고 보아스도 룻에게 시집을 가기로 결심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때때로 원치 않는 순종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마음으로 싫은데, 내 상황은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때때로 어쩔 수 없이 순종해야 될 때 우리는 도망가려고 하고 피하려고 하고 우리는 굉장히 분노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룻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원치 않는 순종을 해야 될 때 오히려 더 사랑으로 순종하십시오. 우리가 그 마음으로 누군가를 섬기고 우리가 그 마음으로 누군가에게 다가갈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며 우리의 이름을 더 높이 높이 빛나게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살아가는 이 하루, 때때로 원치 않는 순종을 마주할 때도 더 사랑으로 섬기는 은혜가 있어서 주님께서 도우시고 지키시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큐티 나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송미연 성도님 간단하게 먼저 자기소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는요, 그, 지금 미국 펜실베니아주 피츠버그가 얘기를 하면 더 잘 아실 거예요. 근데 펜실베니아주 마일스라고 있거든요. 화성, 한국말로 화성인데 그 지역에 살고 있어요. 어, 북성, 그, 기독교 대한감리 서울연회 서대문지방 북성감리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천일 년도까지 다니다가 이천일 년 오월에 미국으로 이민을 왔어요. 가족이 가, 다 같이. 그래가지고 미국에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지 한 딱 이십 년 됐어요. 저는 전혀 믿지도 않는 가정, 그 비교, 기독교적인 가정에서 생활을 하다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성경책을 처음 읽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신앙생활을 하게 됐는데, 음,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제가 첫 번째 질문으로 드렸던 것이 그 원치 않는 순종이 왔을 때 이제 어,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어떻게 대응을 어떻게 하셨고,
네. 네. 제가, 어, 기독교인이 되고, 어, 나에게 주어진 사역이 오더라고요. 내가 원튼 원치 않든 가-, 감당할 만한 사역을 저한테 주어지면 저는 그거를 음, 백 퍼센트 순종이라면 좀 거짓말 같겠지만 거의 순종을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일 세대 그리스도인이라 그러는지 항상 갈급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하나님께서 이 재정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셔가지고 한국에서나 미국에서나 이렇게 재정에 관한 일을 이렇게 감당을 하다 보니까 그 사역은 참 어쩔 때는 계산이 안 맞으면 머리가 아프고 나 스스로 혼자 감당해야 하는 그 무게감이 밀려올 때가 있어요. 하지만 나 스스로 그 절제를 해야 하는 상황이 많이 와요. 왜냐면 그거는 함부로 말할 수도 없는 때가 오고 또 그거를 누구에게 발설해서는 안 되는 비밀이 또 때로는 발생하고 그러거든요. 무덤까지 가지고 가야 할 비밀이 있기도 하고 때로는. 그러면 그거를 나 혼자 주님한테 기도를 하면서 혼자 감당을 해요. 그건 누구하고 나눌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런 거는.
네,
그래가지고 그때 상황마다 제가 한 번은 이 안 맞음으로 인해서 그 머리가 막 깨지게 아픈 경험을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네,
아, 그거는, 이거는 누가 이해를 해줄 수도 없고 정말 딱 인간이 볼 때는 오해할 만한 상황이 왔, 왔는데 그걸 제가 그걸 이기고 나아가는 게 몸이 약하니까 또 마음까지 자꾸 나약해지는 거예요. 기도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오랜 세월이 지나니까 내가 왜 그때 그 상황을 겪어야 했는가 그 깨달음을 주시는 거예요.
음,
너가 그 고비를 넘기지 않으면 나의 사역을 어떤 사역이 주어져도 너한테 뭘 맡길 수가 없잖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고비를 이기고 넘어가야지만이 다음 단계가 나한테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하기 싫은 그 사역을 어쩔 때는 저는 사역이 주어지면 막 기쁨으로 하거든요. 근데 하기 싫을 때는 정말 하기 싫어요.
네,
이렇게 막 울고 싶기도 하고 때로는 누구한테 불만을 토로하기도 싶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그거를 참아야 혼자 참아야 되니까 그때 참 어려웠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하나님이 정말 놀랍게 역사하시는 그런 걸 경험하게 돼요.
음,
이제는 고난이 오면은 그 고난이 축복의 기회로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네,
이 마음, 내 마음이 확장되어지는 것 같아요. 아, 이제는 고난이 오면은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더 단련이 되고 더 많은 축복을 예비해 주시려고 하나님이 이 고난을 통과하게 나를 훈련시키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게 돼가지고 이제 믿음으로 좀 이길 수 있는 그런 담대함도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난도 감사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네.
아멘. <laughs> 그 원치 않은 환경으로 인해서 그런 더 단련이 되고 더
저희가 드린 네.
예.
성장이 되고 앞으로 그런 일이 있을 때 더 또다시 버틸 수 있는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앞으로도 성도님의 그런 삶에서 그런 더 하나님께서 더 강하게 만드시고 더 많은 복이 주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예.
아멘.
예.
감사합니다.